1979년 12월 14일 최규하 대통령은 제10대 대통령으로서 청와대에서 첫 집무를 시작하면서 정치 발전과 경제 안정을 해나갈 새 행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새 내각에는 신현확 국무총리와 이한빈 부총리 겸 경제기획원 장관, 박동진 외무, 김종환 내무, 김원기 재무, 백상기 법무, 주영복 국방, 김옥길 문교, 이재설 농수산, 정재석 상공, 양윤세 동력자원, 최종완 건설, 진의종 보사, 배상욱 체신, 이규현 문공, 김용휴 총무처, 성좌경 과학기술처 장관, 이규호 통일원 장관과 법제처장 김도창, 원호처장 김재명, 대통령 비서실장의 최광수 그리고 유양수 교통부 장관 등이 기용됐습니다.